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 마실.
옛 전남도청 앞 광장 분수대에 지난 3월 31일 공개될 예정이었던 진시영 작가의 미디어 아트 작품 빗불이 특정 작가의 작품을 무단 도용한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광주 예술단체들은 수십억 원을 들여 선보일 미디어 아트 작품이 김병택 화가의 작품 저작권을 침해했다며 공개 사과를 촉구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경위 등을 이당금의 문화 마실 코너에서 알아봅니다. 지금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 연결됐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당금입니다.
네, 대표님. 광주 예술단체들이 무단 도용과 저작권 침해를 규탄하고 있죠. 또 문제의 작가에게 그 공개 사과를 요구하고 있죠.
네. 네네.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은요.
네.
그 문화전당 야간 경관 기반 조성 사업 콘텐츠 개발 및 시스템 구축 운영 용역에 관한 사업 과정에서 사업 시공사와 그다음에 그 사업 시공사의 총괄 감독인 진시영 미디어 작가가 기존의 작품을 무단으로 도용해서 저작권이 침해가 됐다라고 해서 3월 30일에 원래대로라면 시민에게 그 공개되기로 했던 것이 지금 무기한 연기되었다는 내용이에요.
네. 네. 네.
사실 이 지금 사업은 작년 2월, 2021년 6월에 광주 동구에서 공모해가지고 2022년 3월 31일에 그 오픈 개방을 하기로 했고요.
네. 네.
그래서 국비하고 시비 포함해서 40억 원 정도 소요되는 사업으로 작년 여름부터 지금 우리 도청 광장에 있는 분수대가 가림막으로 가리워진 채 아주 공사의 열중이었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네. 네. 네.
민족미술인협회 회장인 김병택 작가의 고유 창작물인 회화 작품인 광장의 기억 분수대라는 작품이었는데 이 작품을 협의나 어떠한 원칙적인 절차 없이 무단으로 도용해서 명백하게 작가 인권을 짓밟고 창작품을 훼손했다 해서 저작권 침해 사건으로 지금 문제가 발생되고 있는 상황인데 유네스코 미디어아트 선정 도시이자 문화수도 광주에서 일어나는 일이어서 사실은 조금 더 우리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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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병택 작가는 4대강 사업을 비판한 삽질공화국 그림 등으로 잘 알려진 광주의 대표적인 민중화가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사업 발주처인 동구청의 대처가 상당히 미흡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게 지금 이제 작가 간의 문제이긴 하지만 사실 이게 이제 시공 사업을 준 작가 간의 입장이 첨예해서 행정 입장 자체도 이 작품 도용 여부를 전문적으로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해명을 내놓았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예술은 사실 전문가의 영역이잖아요.
네.
하지만 이 40억이라는 세금이 사용되어지는 만큼 철저하게 관리 감독이 이루어졌어야 하는 게 동구청의 업무이 되고 또 이 일을 담당한 전문적 부서나 공무원의 역할이 미리 준비되었어야 된다는 점에서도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왜냐하면은 김병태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 동구청에다가 이미 자기의 작품이 무단으로 도용되고 있다라고 정식 민원을 요청을 했었거든요.
네. 네.
지난 작년에.
네.
그리고 공사 중지를 요청했는데도 그 동구에서는 그 공사 지침서에 매뉴얼이 없다라는 이유를 들면서 어떤 뉴스라든지 이슈가 되기 전까지는 그냥 사업을 강행하게끔 하는 책임 회피, 그다음 또는 시간 끌기로 일관했다라는 지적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네.
왜냐하면 40억이라는 막대한 예산을 집행하는 업체에서 저작권이라든지 지적재산권 관련한 규정과 절차가 없다고 하는지는 굉장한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데 진시영 작가는 이미지 사용에 대한 양해를 구했다는 입장인데 왜 서로 의견이 다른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작가가 제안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지난 봄에 김병태 작가님에게 이 도청의 기억 분수대라는 작품 이미지를 사용해도 되겠냐라는 이제 양해를 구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하지만 그 이후에 제안서를 제출하고 심사 과정에서 또 이렇게 선정이 되는 과정까지 그 이후에는 전혀 어떠한 해명도 없었고 계약이 체결되고 나서도 다시 한번 이미지 사용권에 대한 정식 절차를 밟지도 않은 상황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강행을 했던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문제 그림 작가가 이 작품을 가지고 지금 사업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던 거를 동구청에다가 그 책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이 모두의 사람들에게 지금 이미 알려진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것은 작가 간의 입장이기 때문에 서로 다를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거를 요청한 작가나 결국에는 이제 문제로 발생이 되는 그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작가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은 입장 차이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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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디어 아트 빗불 작품이 이제 시민들에게 공개도 연기됐는데요. 무단 도용 시비가 잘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3월 30일에 선보여야 되는데 이미 이제 지금 연기가 되고 있고 이미 4월 중반을 넘어가 있는 상황에서 이 작품이 지금 오늘도 제가 분수대 근처 다녀왔는데 그냥 이렇게 썰렁하게 놓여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아니면 법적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처리되는 과정이기도 하겠지만 사실은 이제 5.18 민주항쟁의 상징적인 공간을 활용해서 도심 야간 관광 활성화 사업을 추진할 계획으로 동구에서 지금 사업하고 시비하고 국비를 지금 40억이라는 돈을 지금 소요하는 사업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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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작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또 잘 다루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거를 지금 행정에서 처리를 못했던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예술 저작권이라는 것은 창작 예술인들한테는 사실 재산하고도 똑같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아마추어들도 아니고 프로페셔널한 작가들 사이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이거를 도용한 사람이나 이거 도용을 받은 사람이나 사실은 굉장히 자존심, 어떤 proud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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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인의 경우에는 예술가들 창작 고통을 알기를 어려워요. 하지만 작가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은데 이것이 작가 대 작가인 이 상황에서 예술가로서의 도리를 서로가 해야 되는 거고 그거를 도용한 입장에서는 도용했다라고 말하는 입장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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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이라도 당장 그런 문제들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또는 자존심에 대한 또 자존감, proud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명백하게 공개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사업 시행청인 동구청에서 행정기관이 해야 될 그 절차를 빨리 밟아가지고 예술가들이 더 이상 어떤 그런 자존심에 그 서로에게 빚이 안 되는 그런 조치를 좀 취해줬으면 하는 바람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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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기회에 그러면 저작권 침해에 대해서 알아보죠. 예전 아날로그에서 인터넷 시대이다 보니 방대한 자료들이 인터넷을 떠돌면서 예상치 못한 표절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저작권과 비슷한 표절 시비로 음악이나 문학 등도 언급되고 있죠. 또 예술가가 유명할수록 저작권이나 표절 등의 시비 분쟁이 일어나는데 그렇다면 저작권이란 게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예.
저작권은 뭐 지적재산권에 해당되는 건데 뭐 특허권, 상표권, 디자인권, 뭐 실용신안, 영업비밀, 지리적 표시 등이 지적재산권에 해당된다고 해요. 근데 지적재산권이라고 하는 게 인간의 창조적 활동 또는 경험 등을 통해서 창출하거나 발견한 지식, 정보, 기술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건데 어떤 학자는 지적재산권은 인간의 지적 창조물 중에서 법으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에 대하여 법이 부여하는 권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작권이라는 것이 창작물을 만든 이가 자기 저작물에 대한 권리를 보호하고 문화를 발전시킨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공연이라든 전시, 방송, 전송 등을 허가 없이 이용할 때 법적 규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네.
예전에는 저작권에 대해서 인식들이 좀 전무후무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도용을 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인터넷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하게 정보를 얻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표절이라든지 뭐 저작권 침해에 해당되는 이런 그 피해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음악이라든지 뭐 노래, 그다음 디자인 경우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사용이 되는데 예술가에게 있어서 창조 활동은 자신만의 것을 만들어내는 고통의 시간을 보낸 다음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술가들의 작품들을 좀 더 존중하고 보호해야 된다.
네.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와 있는 게 저작권인 거죠.
네. 네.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